갑작스럽게 정우성의 혼외자식 소식이 들려오더니 기다렸다는 듯 이런저런 얘기들이 퍼졌는데요. 그동안 깨끗한 사생활을 가지고 흔히 말해 부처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인성으로 칭찬받았던 정우성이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혼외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이 엄마로 알려진 문가비 말고 오랫동안 만나온 일반인 여자친구가 있다는 폭로가 퍼졌고 드디어 여자친구도 입을 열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럴까 싶었는데요. 그녀 역시 문가비나 혼외자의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하니 얼마나 충격일까 싶은데요. 정우성은 아이의 태명을 지어주고 문가비와 함께 병원과 산후조리원을 알아보는 등 이세 탄생을 기뻐했다고 보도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측근에 따르면 정우성과 문가비는 최근까지도 만나서 결혼과 양육 문제 등을 두고 논의했으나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못했는데요. 문가비는 정우성과 지난해 6월 몇 차례 만나 관계를 가졌고 10월에 임신 소식을 알렸는데요. 문가비는 결혼을 원했지만 정우성은 결혼은 안 된다고 못 박으며 원하는 것을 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가비는 답변 없이 연락을 두절했고 출산할 때가 돼서 다시 연락했지만 결혼은 안 한다는 정우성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는데요. 사실상 돈으로만 책임지겠다는 입장이었죠. 문가비가 최근 용기를 냈다 며 SNS를 통해 극비리 출산과 아들의 존재를 밝힌 것도 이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된다는데요. 연인 사이가 아니었던 문가비와 책임지지 못할 관계를 맺고 새 생명이 태어난 것을 두고 일부에서는 그의 깨끗하지 못한 사생활과 여성 편력이 드러나게 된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연예계는 터질 게 터졌다 는 분위기인데 게다가 연인이 있는 상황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졌으니 이미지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선하고 강직한 이미지로 꾸려져 있던 정우성의 위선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나온 의혹들을 살펴보면 정우성이 이렇게 될 걸 알고 준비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징조는 여러 번 있었습니다. 지난 18일에 정우성의 인스타그램 댓글에 우성이 형, 열애설이라니요. 정말 실망입니다. 얼른 임신 경축 뉴스 보도 되길 이라는 충격적인 댓글이 달렸고 그 당시에는 이런 사실이 보도되지 않았기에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이 되죠. 또한 지난해 서울의 봄으로 천만 배우에 등극한 정우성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새로운 CF 계약을 맺지 않았다는 것이 알려졌는데요. 정우성 최초 1000만을 달성한 영화였고 특히나 흥행한 영화였기 때문에 엄청난 광고 모델 제안이 들어왔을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어째서 광고 모델을 하지 않을 걸까요? 이걸 두고 사생활 논란이 불거질 경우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는 광고 모델 계약서 조항에 부담을 느껴 거절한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네티즌들은 지난 7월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에서도 사임했는데요. 당시 정우성은 대한민국에서 그 이미지가 고착화되는 것 같다면서 조금 더 젊은 새로운 얼굴, 새로운 주류 세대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 주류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저와 같은 이해를 갖고 있는 누군가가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라 사임한다고 마치 어떤 사명을 갖고 있는 것처럼 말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나 정우성이 2015년부터 무려 9년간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로 난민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왔던 터라 이 사임 역시 혼외자 소식이 알려진 후를 염두에 둔 것 아니냐고 추측하는 네티즌들 또한 적지 않은데요. 이렇게 혼외자로 시끄러운 가운데 온라인 커뮤니티에 정우성이 한 여성과 back hug를 하고 볼에 뽀뽀를 하며 즉석 사진을 찍고 있는 영상이 유출되며 더욱 논란을 지폈습니다. 과거 정우성은 성시경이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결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성시경이 정우성에게 왜 결혼하지 않는지 질문하자 정우성은 결혼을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것이라며 시기를 놓쳤다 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정우성은 연예계에서 여자친구가 있다고 커밍아웃한 배우가 자신이 처음이라며 배우나 연예인들이 너무 불쌍하다며 똑같은 인간인데 왜 유명세 때문에 누군가 있으면 안 되냐고 말했죠. 해당 영상은 정우성이 이미 문가비의 임신 사실을 안 뒤 출산 준비 중에 올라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문가비는 지난해 6월 정우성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고 지난 3월 아들을 출산했기에 시기상 이미 임신 소식을 알고 출산 준비 중에 찍은 영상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심지어는 이런 논란에 더해 과거 정우성의 인터뷰까지 논란이 됐는데요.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면 너무 자극적이고 저급한 내용에 많은 네티즌들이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실 텐데요. 정우성은 당시 인터뷰에서 외모뿐 아니라 내적 매력도 상당하냐? 는 질문에 난 내가 어떤 매력을 풍기는지 모르지만 스스로도 그런 걸 더 중요시한다고 답했습니다. 정우성은 여자도 가슴 크기나 쌍꺼풀 유무보다는 내적 매력이 중요하다며 그런 걸 말 한마디로 툭 던질 때 흘러나오는 향기는 정말 진하다고, 그건 어떤 망사 스타킹보다 더 섹시한 것이라고 말했죠. 또 정우성은 20대 때는 여자를 그렇게 진지하게 바라보지 않았는데 그때는 외모뿐 아니라 분위기도 중요하게 봤다. 그래서 여자의 내면을 보기보다는 그저 한순간에 느껴진 매력 때문에 동침했던 기억도 있다고 뜬금없이 말을 했습니다. 이어 지금까지 같이 작업한 여배우와 잠자리를 가졌던 횟수를 말해달라는 짓궂은 질문에 그건 나에게 던지는 질문인 동시에 다른 사람도 타깃이 될 수 있다. 이런 건 곤란하다며 말을 아끼는 반면 침대 이외의 장소에서 성관계해 본 적 있냐는 물음에 많고 그보다는 판타지가 많은데 바 같은 곳 화장실에서 해보고 싶다고 솔직하고 꽤나 눈치 풀려지는 대답을 했습니다. 심지어 오픈 마인드로 좀 더 얘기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쉽다며 언젠가는 누구랑 잤나요? 라는 질문에 걔는 잤는데 좀 싱겁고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겠냐고까지 말하며 과거 만났던 여자들을 줄 세워놓고 품평하겠다는 말을 당당하게 하기도 했죠. 그동안 우리가 알던 정우성과는 다른 모습에 많은 네티즌은 정우성이 사실 이랬냐며 여태까지 보살이고 좋은 사람처럼 보였던 건 전부 언론 플레이였던 것이냐며 모두가 충격을 감추지 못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정우성 아들의 엄마인 문가비를 탓하는 네티즌들도 있는데요. 문가비, 정우성을 넘어서 그들의 아들이 겪을 상처와 정서적 고통 때문입니다. 이런 가상 상황에서 아들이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이나 아픔을 생각해 본다면 부모의 합의 없이 태어난 아이는 심리적, 정서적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버지가 자신을 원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이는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고 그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부모의 갈등은 자녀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런 상황에서 아이는 부모의 사랑과 지지를 모두 받을 수 없는 현실의 슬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한쪽 부모가 원치 않은 상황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아이는 죄책감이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한두 번 겪고 끝이 아니죠. 이러한 감정들이 누적되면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거나 성인이 된 후에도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 모두의 합의와 사랑이 중요하며 아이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는데 현재까지는 문가비 홀로 키우는 것으로 보이고 정우성은 경제적인 지원만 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아들이 원만하게 자랄 수 있을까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한 네티즌은 본인 자식도 차갑게 안 거두는 인간이 무슨 사랑이고 얼어 죽을 난민 타령이냐. 얘들아, 살다 보면 착한 척하는 인간들이 항상 제일 못됐다. 명심해라. 라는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한국 사회에서 미혼모 문제는 경제적, 사회적, 심리적으로도 심각한 문제인데 아무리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태어날 아이는 무슨 죄일까요? 태어나 보니 아버지라는 사람은 자신을 책임지기 싫다는 이유로 버렸고 어머니 역시 버렸다고 생각하겠죠. 아버지의 역할은 돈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혼자 아이들 부족함 없이 키울 수도 있지만 아버지가 줄 수 있는 사랑은 어머니가 주는 사랑과는 또 다른 문제니까요. 어쨌거나 이미 아이는 태어났고 문가비와 정우성은 결혼하지 않기로 했다면 적어도 태어난 아이에게만큼은 엄마로서 아빠로서의 역할을 잘해 아이가 건강한 정서를 가진 행복한 아이로 자라났으면 합니다. 모든 아이들은 행복할 자격이 있기에 괜히 언론의 여파로 인해 힘들어하거나 불행한 일이 없었으면 하네요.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